자연수 알고 있는 거지?
네.
그다음에 자연수하고 0하고 음의 정수
네.
합쳐서
정수.
그렇지. 정수가 되는 거야. 이 정수하고 정수 아닌 유리수 합쳐가지고 유리수가 되는 거지.
유리수.
그럼 유리수의 뜻은 뭐야?
유리수는 모든 수를 말하는?
오호호, 아닌데? 유리수는 한마디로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숫자.
아, 맞다. 네.
물론 더 자세히 말하면 뭐 더 있는데 그냥 너희들이 머리가 나빠서 기억을 잘 못해. <laughs> 그래서 <laughs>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숫자를 유리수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자, 정수. 예를 들면 4 같은 녀석.
네.
이거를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냐? 당연히 나타낼 수 있지. 4는 1분의 4라고도 할 수 있고 2분의 8이라고 할 수도 있고 분수꼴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정수도 유리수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숫자 뭐 예를 들면 소수 같은 거 얘기하는 거겠지. 0.4 이렇게 돼 있는 녀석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어? 나타낼 수 있어. 얘는 10분의 4, 뭐 5분의 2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잖아.
네.
그치? 그리고 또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게 이 소수 중에서도 순환하는 소수가 있고,
무한.
이렇게 순환소수하고 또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치? 얘가 지금 유한소수인 거고 순환소수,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하는 순환소수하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었거든. 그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말고 순환소수. 예를 들어서 0.4 도트 요렇게 했던 거 0.4444444.
네.
이거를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냐?
아니요.
있다는 걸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다고. 그래서 이 녀석을 분수꼴로 나타내면 어떻게 했더라? 점 있는 것의 개수만큼 밑에다가 9를 쓰고 점이 없는 것만큼 0을 쓴다고. 그래서 9 써주고 위에다가 이렇게 기억 안 나냐? <laughs> 자, 여기에 0.0.123 요렇게 점점 도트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순환마디가 3개니까 그 순환마디의 개수만큼 분모에다가 9를 써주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1, 2, 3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고 했었거든.
네. 빼기 마이너스 그거. 아, 그 기억나요. 네.
0.123인데 만약에 3에만 도트가 있다라고 하면 얘는 0.1233333 이런 녀석인데 순환마디는 한 개가 있으니까 9를 하나만 써주고 순환마디가 아닌 이 녀석은 0을 써준다고 이렇게. 그 다음에 위에다가는 전체를 한번 쭉 써주고 점이 아닌 녀석을, 점이 없는 녀석을 이렇게 빼준다 이런 식으로. 어쨌거나 기억 살짝 안 나면은 다시 한번 물어보도록 해. 자, 그런데 이렇게 뭐 했어 우리가? 이런 소수를, 무한 소수를 분수꼴로 바꾸는 걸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네들이 분수꼴로 바뀌네? 순환 소수를 분수꼴로 만들 수 있네? 그러니까 순환 소수는 유리수다 이거야. 분수꼴로 바꿀 수 있으면 유리수라고 우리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이 중에서 순환하는 거, 그러니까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하는 거는 분수꼴로 바꿀 수 있는데 여기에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분수로 못 바꿨어. 그 녀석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
실수.
얘는 분수로 못 바꿔. 분수로 바꾸면 유리수, 분수로 못 바꾸면 무리수라고 한다 이거야, 그거를.
아,
그래서 무리수. 무리수는 분수꼴로 못 바꿔. 유리수가 아니야. 무리수의 뜻은 여기 있는 이 녀석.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게 바로 무리수의 정의 뜻이야.
네.
이해됐냐?
네.
받아들여. <laughs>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네.
그러니까 안 끝나는 거야. 그리고 반복적으로 뭐 나오는 것도 없는 거고. 알겠지? 막 1.4, 1, 4, 1, 5, 8, 막 이렇게 있는 거. 근데 안 끝나. 어? 반복도 안 되고. 오케이? 뭐 이런 숫자라든지 아니면은 파이 같은 거 알지? 파이.
3.14 1
파이가 그래 3.14, 3.14, 1592 이러면서 막 안 끝난단 말이야.
1 네.
오케이? 그래서 어떤 놈은 뭐 100짜리까지 외웠네, 어떤 놈은 500짜리 외웠네 막 하지만은 우리는 3.14 겨우 외우고 있지? 자, 어쨌건 이런 거. 이거를 뭐라고 한다고? 무리수라고 한다. 무리수의 뜻은 이렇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고, 얘를 이제 계산 같은 걸 할 때, 얘를 말을 할 때 이게 힘들잖아. 안 끝나니까 다 얘기해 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기호 같은 걸 만들어 놓은 거고, 그 대표적인 게 루트인 거야.
네.
오케이?
네.
그래서 루트 2 같은 거. 루트 2 같은 녀석이 계산을 해보면은 1.414 어쩌고저쩌고 나오는 거야. 알았지? 1.4 어쩌고저쩌고. 이거는 좀 알고 있으면 좋아. 그 다음에 루트 3 같은 것은 1.7 어쩌고저쩌고야.
아, 네.
아시겠습니까?
네.
이거 대충 계산을 해보면, 그러니까 1.4를 제곱하면은 1.4를 제곱하면 1.96이 나오잖아.
네.
그치? 1.5를 제곱하면 2.25가 된다고. 얘는 제곱하면 2가 되는 숫자란 말이야. 근데 1.4를 제곱하면 1.96이고 1.5를 제곱하면 2.25이기 때문에 그 1.4보다는 살짝 큰 거를 제곱하면 2가 나오지 않겠냐? 그런 숫자가 그냥 있다 정도. 얼마인지는 정확하게는 못 쓰겠지만 있다.
네.
그거를 우리는 루트 2라고 약속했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그래서 한마디로 루트가 이렇게 있으면은 무리수라고 볼 수 있는 거라고.
네. 네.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런데 루트가 있다고 무조건 무리수냐? 그건 또 아니야. 왜? 루트 4는 얘는 2잖아. 그러니까 얘는 무리수가 아니지. 그치? 그래서 이런 것들을 무리수라고 한다라는 거고, 이 유리수하고 무리수하고 합쳐서 뭐라고 한다? 실수라고 한다. 실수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실제로 존재하는 숫자다. 리얼 넘버야.
음.
실수. 알겠지? 이 실수는 실제로 존재하기 때문에 수직선상에 점을 찍어서 표현할 수 있는 숫자다라고 보면 되는 거야.
네.
중학교 1학년 때 배운 거 기억나잖아, 맞지?
네,
중학교 1학년 때 막 해가지고 여기에 0 있고 여기에 뭐 1 있고 여기에 2 있으면은 너희들이 뭘 배웠어? 막 뭐 배웠지? <laughs> 4분의 7 어디 있냐? 막 이런 거 배웠다고.
네.
배웠어, 임마.
아니, 초등학생 때 배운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초등학교 때 배웠어?
네.
잠시만. 아, 너무 초등학교 오래돼가지고 내가 기억이 잘 안 나네. <laughs> 근데 분명 중학교 때 1학년 때 이런 걸 배운다고. 그래서 4분의 7은 그럼 어디 있냐? 여기에다가 요거를 이제, 그치? 요거를 이렇게 네 조각으로 나눠가지고, 아, 4분의 7은 4분의 8 옆에 여기 있어요. 이런 거 배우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이 유리수나 무리수도 마찬가지야. 수직선 위에 점을 찍어가지고 위치를 표현을 할 수가 있어. 실제로 여기에 존재한단 말이야. 알았지? 고등학교 가면 배우지만 실수가 있고 또 허수가 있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수직선상에 찍을 수가 없는 어떤 상상 속의 숫자를 배우게 되거든. 그러니까 됐고 지금은 실수, 네가 알고 있는 모든 세상, <laughs> 그게 이제 실수라고 보면 되고, 그 실수 안에 유리수와 무리수가 있고, 유리수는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숫자를 유리수라고 하고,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무리수라고 한다. 그 대표적인 녀석은 루트가 있는 이런 녀석 파이, 이렇게 보면 되겠다.
네. 네.
아시겠습니까?
네.
좋아요. 자, 무리수를 모두 찾아보자고.
네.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6 이렇게 돼 있는 거 무리수. 오케이? 루트 있으면 무리수라고 보면 되는데, 얘처럼 루트 9, 아이 이거는 3이잖아. 이렇게 루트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이런 숫자는 무리수라고 하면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0.49도 마찬가지. 루트 0.49도 얘도 0.7인 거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얘도 유리수인 거고, 분수 유리수인 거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도 당연히 바꿀 수 있어. 분수로 9분의 1이라고 하면 된다고. 그래서 유리수. 그 다음에 루트 25는 얼마야? 루트 25는 5라고. 그러니까 이 문제는 비읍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5의 제곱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5의 제곱근. 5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5가 되는 숫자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어떤 숫자를 제곱하면 5가 되냐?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를 얘기를 하는 거야. 루트 25의 제곱근은 5의 제곱근이고 5의 제곱근은 요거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무리수다 이거야.
네.
그래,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수는 없어. 알겠지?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수는 없다고. 유리수면 유리수, 그러니까 분수로 만들 수 있으면 만들 수 있든지 못 만들면 못 만들지, 둘 중에 하나인 거야. 모든 숫자는. 무리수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거지. 무리수의 뜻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인 거야. 그래서 얘는 틀렸고 맞았고, 근호, 루트 말하는 거야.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수는 모두 무리수냐?
아니요.
아니지. 루트 9 같은 것은 무리수 아니라고 했어. 무한소수로 나타내지는 수는 모두 무리수냐? 아니지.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하는 게 있고 순환하지 않는 게 있는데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무리수인 거야. 유리수는 그래. 이게 정확한 유리수의 뜻이다 이거야. 분수꼴이라고 내가 간단하게 얘기해 줬지만은 사실은 정수분의 정수, 밑에는 0이 아닌 정수, 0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숫자가 바로 유리수야.
네.
필수문제 3번. 알겠지? 번호 저렇게 조금만 나와 있어도. 안 나와 있나 혹시 여기에? 소연아 보여?
자, 자연수를 찾아보래. 자연수 찾을 수 있는 거지. 자연수는 1, 2, 3, 4, 5 이런 것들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5가 자연수겠지. 그 다음에 자연수 아니고 자연수 아니고 자연수 아니고 자연수 아니네.
네.
자연수는 저거. 그 다음에 정수는 당연히 자연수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5도 정수야. 오케이? 5도 정수고, 그 다음에 정수 또 뭐 있지? 마이너스 3 있네. 마이너스 3도 정수고, 그 다음에 얘가 보면은 마이너스 루트 4라고 돼 있는데 얘가 마이너스 2라는 것과 똑같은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4도 정수다 라고 볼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유리수. 유리수는 당연히 이걸 또 포함하는 거지. 이걸 포함하는 거고, 거기에 또 유리수가 될 만한 녀석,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녀석은 1.3이 추가되겠네. 맞지? 1.3. 얘도 유리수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순환하는 무한소수, 순환소수도 분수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0.34의 도트, 얘도 유리수다. 얘를 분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내? 여기 점 있는 개수만큼 9 쓰고 점 얻는 거 0 써주고 위에다가 34 빼기 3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
네.
어쨌건 얘도 유리수. 그 다음에 이거 다 쓴 거고, 얘는 무리수인 거야. 알았지? 그래? 그러면은 무리수는 뭐야? 마이너스 루트 7 1 플러스 루트 4. 실수는 뭐야? 네가 알고 있는 숫자 전부 다가 실수니까 싹 다 실수. 유리수, 무리수 합쳐서 실수.
네.